사쿠라지마 화산이 또다시 화산 폭발하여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2월 8일 사쿠라지마 화산이 분화하면서 대폭발로 이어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문을 하게 됩니다. 1월 31일에도 화산 폭발이 있었는데 또다시 분화함으로 계속된 화산 폭발 분화가 되고 있습니다. 작년에 기상학자들은 이 화산에서 130번이나 폭발을 기록했습니다. 일본 기상청에서는 화구 주변 경계 경보가 발령하며 경계 레벨 3으로 입산 규제하였습니다. 이번 사쿠라지마 화산 폭발에서는 아이라 칼데라의 지하 심부의 마그마 축적이 계속되고 있어 화산가스 이산화유황의 방출량이 많은 상태가 많다고 하였습니다. 이 때문에 미나미타케산 정상 화구를 중심으로 분화 활동이 계속될 것이라고 기상청은 전망하였습니다. 현재 일본에는 10개의 화산이 분화하고 있습니다. 규슈에 5개, 혼슈에 2개, 태평양에 3개입니다. 규슈의 5개의 화산 중에 사쿠라지마 화산이 경계 레벨 3의 화산입니다. 사쿠라지마 화산은 일본 규슈섬의 남쪽에 위치한 화산으로 용암을 내뿜으며 세계에서 가장 활발한 화산 중 하나이죠. 이곳의 화산 역사를 잠깐 살펴보면 2013년 8월 18일에 크게 화산이 분출했는데 연기 높이는 약 5,000m까지 치솟았으며 큰 분석이 약 1.8km 떨어진 곳에 낙하하기도 했습니다. 2016년 2월 5일 상당히 큰 화산 활동으로 연기가 화구로부터 약 4.100m 상공까지 치솟았고 2019년 11월 9일에는 화산 연기가 5,500m까지 치솟았습니다. 사쿠라지마가 초화산인 아이라 칼데라로 30년 이내 대규모 폭발 가능성이 높다는 전문가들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화산 폭발이 일어날 경우 남동풍이 불 때는 대한민국 남부지방도 화산재로 인한 피해를 입게 된다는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은 사쿠라지마 화산은 세계에서 가장 활발한 화산 중 하나입니다. 작년 12월에도 크게 폭발 분화하였는데요. 최근 2013년부터 크게 분화하면서 2016년, 2019년에는 5,500m까지 화산 연기를 뿜었습니다. 이 화산재가 일본뿐만 아니라 한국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